내가 원하는 거는 하나 이루어진다 이러시니까 한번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양띠분들도 고집은 있다 이가. 온순한 것 같은데도 고집이 내 고집 한 고집 하거든. 내가 최고라는 또 그런 기질도 좀 없지 않아 있거든. 그러다 보니 뭐 혼자 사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, 아니면 뭐 이혼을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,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성취감은 좀 온다 하시는데 고집을 너무 부리면 안 되고, 남의 말도 좀 경청하라 이러시거든. 조금 그런 게 좋겠고, 그리고 이제 내가 뭐 옛날에도 한번 얘기, 해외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고, 이분들은 머리는 좋으나 비상하나 내게에 넘어갈 수 있다, 그러시거든. 그러니까 하반기에도 무슨 문서가 드는데도 내게 넘어가지 말고 잘 신중하게 생각해서 하라 그러시네. 그리고 이분들은 내 생각을 위주로 많이 살아. 내 생각이 맞다면 그걸 끝까지 밀고 나가는 좀 그런 스타일도 있거든. 여자분들 특히 남자분들도 그렇지만, 그러다 보면 실수가 따른다 하니까 그걸 좀 조심하시고, 가을 문전에는 또 뭐 문서가 하나 드네, 문서가 하나 드니까 그 문서를 생각지도 않은 문서라 하거든. 지금 생각지도 않은 문서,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무슨 올해 뭔가를 내가 집을 한다, 뭐를 한다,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은 문서운이 잘 든다 이러시니까 한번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금전에는 그게 뭐 힘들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, 내가 보니. 여자분들도 우리 같은 끼가 좀 많아. 끼가 있다 보니까 뭐 꿈도 예지몽도 잘 꾸고, 뭐 기운도 세고, 뭐 또 내가 낸다 하는 그런 기운도 있고. 근데 이제 신랑이 조금 약하신 분은 그런 대로 부부지간에 이어져 나가는데, 뭐 나도 세다, 신랑도 세다 이러면은 다치고 충이 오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야지. 올 가을 문전에는 어쨌든 간에 할머니 말씀은 내가 원하는 거는 하나 이루어진다 이러시니까 무슨 문서라도 뭐 작은 문서든 큰 문서든 또 뭐 이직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해결 공판이 난다 이러시니까 한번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이제 뭐 이분들한테 특별하게 이분들은 너무 똑똑하고 야무져. 기미생 양띠 자체가 야무지고 똑똑한데 너무 똑똑하고 야무지다 보니 차고 넘친다는 거지. 너무 차고 넘쳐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어느 정도 수에 맞춰갖고 조정을 잘 하시고 사시라고. 그렇게만 말해주고 싶네요.